강원도 춘천 출신 새누리당 김진태 의원입니다. 국정원 여직원의 선거 개입은 사실 무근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이 사건은 야당에 의한 여직원 인권 유린 사건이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네, 새누리당 원내대변인 신의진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북한과 종북 세력이 하고 있는 주장을 똑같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공정한 방송이 있다면 국정원 선거 개입의 진실을 바로 알리고 꾸짖을 것입니다. 국민TV는 이래서 필요합니다. 미디어협동조합 조합원이 되어주십시오. 국민TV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국민TV는 전대미문의 총체적 관권 부정선거라는 논점을 흐리지 않고 있습니다. 물타기, 덮어씌우기, 국면 바꾸기 같은 언론 공작으로도 지배될 수 없는 것은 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그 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길은 바로 건강한 언론을 세우는 것입니다. 감히 우리 국민TV가 그 일을 하려고 합니다. 국민TV의 조합원으로 가입해 큰 힘을 실어주십시오. 지금 국민TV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가입해 주십시오. 한국일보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사주에 대해 기자들이 정면으로 맞서는 저항이란 점이 우선 주목되고요. 이에 대한 사주의 편집국 폐쇄 역시 사상 초유의 일이란 점 역시 놀랍습니다. 오늘 한국일보는 어떤 아침을 맞았을까요? 어제 이 시각에는 장제구 회장으로부터 강제 해임된 이영성 전 편집국장을 전화로 만나보았는데요. 오늘은 일전에도 인터뷰를 가진 적이 있는 최진주 한국일보 비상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을 다시 만나볼까 합니다. 최진주 부위원장님 전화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안녕하시냐고 인사를 여쭙기가 좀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네. 자, 오늘 아침도 한국일보 신문이 나왔을 텐데요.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오늘자 신문평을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제대로 나왔습니까?
어제자와 마찬가지로 어저께 한 네티즌이 연합신문이다, 연합일보다 이러면서 또 희귀한, 이런 좀 특이한 거는 간직해야 될 필요가 있다면서 레어 아이템이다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laughs> 예.
오늘도 전혀 다름이 없었습니다.
예.
경제면, 국제면, 그러니까 경제면 전면, 국제면, 사회 이면, 지방면 이런 쪽은 모두 톱이 연합뉴스 기사였고요.
예.
나머지 지면도 어떤 회장이 임명한 부장들, 그 측의 동조한 부장들이 자기 byline을 달고 뭐 기사를 톱 정도만 하나 정도 내지는 박스 하나 정도 이렇게 쓰고, 예, 나머지는 다 연합뉴스로, 예, 썼고요.
예.
어제는 서울경제 기사를 무단으로 도용을 하고 byline을 달지 않는다든지 이런 식의 경우도 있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어저께 그게 어떤 매체에서 지적을 했거든요.
하하하. 예. 예.
byline 없는 기사를 찾아보니까 서경 기사를 무단 도용한 것이었다.
예.
김종수 총재에 관련해서 나온 기사 중에 하나였는데 그렇게 지적을 해서 그런지 오늘은 일단은 byline이 없는 기사는 거의 없었고 대부분 연합뉴스를 달고 나왔고요.
예. 예.
또 일면에 고갱전 지상 갤러리라고 해서 실었는데 저희가 원래 회사에서 하는 미술 전시회가 있을 때 지상 갤러리를 짤막하게 실기는 합니다.
예, 고갱전. 예.
어떤 뭐 작품 횟수거든요.
예, 소개하죠. 예.
예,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일면의 side top으로 거의 한 5매 가까이 대문짝만하게 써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이런 게 바로 회사가 만들고자 하는 신문이다라는 걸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거를 갖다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지면을 메웠군요, 그러면요. 예.
신문을 사유화해서, 예, 만들겠다라는 그런 거죠.
예.
예.
톱을 연합뉴스 기사로 많이 채웠다면은, 이제 신문의 제호를 한국일보에서 연합일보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어저께 그래서 네티즌이 그렇게 지적을 했고, 사실 어저께 신문을 보고 저희들이 너무 부끄러워서 도저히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정말 이런 거를 갖다가 신문이라고 만들었다는 게 정말 창피하고, 예, 그랬는데 사측에서 오히려 어저께 오후쯤에 미디어들한테 자료를 배포해서 한국일보는 정상 제작되고 있습니다라는 제목의 자료를 배포했어요.
예.
그러면서 그동안 이제 4월 29일 검찰 고발 이후에 저희가 제작해온 신문은 파행신문이고 자기들이 낸 어저께 그 연합일보는 정상신문이다.
예.
100%는 아니지만 정상 수준에 도달했다. 이러면서, 예, 도저히 말도 되지 않는 그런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예.
어제자 일면 사고에서 발행인이 감면이라든지 몇 가지 비정상적인 발행을 본인 스스로, 자기 스스로들이 실토해놓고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네. 네네. 그랬죠. 네. 거기 어저께 24면이 발행됐는데 오늘은 4면 늘어서 28면이 나왔다.
예.
그래서 100% 수준은 아니지만 정상 발행이랍니다.
원래는 몇 면입니까? 정상대로라면은.
저희가 정상은 32면이죠. 그런데 예, 그러니까 열심히 연합뉴스를 채워 넣은 노력은 인정을 하긴 합니다.
32면이요. 예. 면 채운 걸로 그냥 정상이라고 표현하는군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내일 만약 32면 내면 완전 정상화됐다고 얘기하겠군요.
그렇다고 얘기하겠네요.
<laughs> 아, 이거 참 딱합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근데 사측은 뭐 상당수 기자들이 제가 알기로는 뭐 12명 또는 14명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사측은 상당수 기자들이 자발적으로 제작에 참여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지금 현재 몇 명 정도 기자들이 사측 지면 제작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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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상당수 기자들이 자발적으로 제작에 참여를 한다면 이렇게 신문이 나올 리가 없고요.
예. 아, 그렇겠죠. 결과물이.
예, 그리고 아침에 신문을 보면 다 byline이 나와 있습니다.
예.
누가 사측에 협조를 하고 있는지를 이름이 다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실 바깥에서도 굉장히 창피한 상황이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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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자 byline을 단 대부분 사람들은 그 사측이 회장의 방패막이, 검찰 수사 방패막이를 위해서 부장이 임명한 사람들입니다. 부장이 직접 기사를 썼는데 어제 기사 보면 뭐 2.5매 짧은 기사에 비문이 2개 이상 들어가 있고 팩트도 틀리고 이런 눈 뜨고 볼 수 없는 그런 것들이 많아서 정말 창피했었고요.
<laughs> 예.
또 나머지 평기자 쪽에서 좀 byline을 게재한 사람들은 세어보면 어저께도 그렇고, 어저께는 금요일 날 저희가 미리 송고해놓은 기사 2개가 사실상 강제로 들어갔는데 오늘은 그것도 없었기 때문에 똑같이 회사 쪽에 협조한 열성 기자는 7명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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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분들은 이제 네, 그리고 이분들이 사실 처음부터 저희 비대위 활동에 좀 소극적이었던 분들이긴 한데, 예, 그래도 이분들도 사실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이분들 장제구 회장이 잘못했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예.
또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의 원로라고 하실 수 있는 논설위원들이 사설 게재를 전면 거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글쎄요. 예.
그래서
심지어 퇴직한 전직 논설위원이나 그런 필진들도 집필을 거부하고 있다면서요?
네, 네, 다는 아니고 오늘 아침에 보면 강병태 고문이 칼럼을 썼습니다.
아, 예. 아, 그렇습니까?
강병태 칼럼을.
다는 아니군요, 그러면요.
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인데요.
거의 대부분은, 예.
예, 이분 한 분은 보니까 칼럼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아마도 이 사측의 뭐 여러 가지 회유에, 예, 이렇게 좀 마음을 움직이신 게 아닌가.
뭔가 사정이 있었겠죠? 예.
예, 사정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어쨌든 그분을 제외하고는 고문, 회사 이제 퇴직하신 고문 한 분을 제외하고는 모든 분들이 다 거부를 하셨습니다.
예.
네.
지금 사측에 동조하지 않고 있는, 즉, 제대로 된 한국일보를 만들겠다고 하는 기자들은 지금 쉽게 말하면 이제 편집국 밖에 있는데요.
네. 네네.
어제 오늘, 그 기자들, 또 기자들과 뜻을 같이 하는 다른 사원 동료들은 어제 일과는 어땠고, 오늘은 또 뭘 할 예정입니까?
아, 네. 어제는 저희가 이제 매일 지금 저희가 아침에 출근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분명히 근로의사가 있는데 강제로 쫓겨났고 용역에 의해서 강제 쫓겨났고 어떤 바깥에서 기사를 쓸 수 있는 아이디마저 다 빼앗겼기 때문에 저희는 정상적으로 출근을 9시까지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15층에 진입을 여러 차례, 그러니까 15층에 출근을 하러 여러 차례 들어가려고 했었습니다.
예.
아침에 총회부터 해서 저희가 1층에서 농성을 하면서 15층에 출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젯밤에 한밤중에 우연히 그 15층에 굳게 잠겨있는 철문에 문고리가 약간 망가져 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돌렸더니 쑥 돌아가서 문을 열었어요. 어저께 한밤중에 그래서 열어서 저희가 들어갔더니 용역 직원들이 있다가 깜짝 놀라서 <laughs> 예, 저희가 용역 직원들과 대치를 했습니다.
예. 충돌은 없었고요.
그래서 네, 우리가 합법적으로, 예, 합법적이고 저쪽이 불법적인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사실 왜냐하면 저희는 근로를 제공하고 있는데 파업 상태가 아닌데 직장 폐쇄를 저쪽에서 선제적으로 했기 때문에 저쪽이 불법을 저질렀거든요. 그래서 부당노동 행위를 저쪽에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불법, 그러니까 뭔가 물리적인 충돌 같은 걸 통해서 무슨 빌미를 줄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철문은 열렸지만 저희가 그 이후에는 그 용역이 강하게 막고 있는데 더 막 물리적으로 밀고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
자제를 했고요. 거기 앞에서, 예, 문 앞에서 계속, 예, 밤새 대치를 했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측에서 허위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도 출동하고 MBO도 출동했는데 막 피를 철철 흘리고 있다는 둥 막 이런 허위 신고를 <laughs> 출동했는데 전혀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 돌아갔습니다.
예. 사측은 편집국은 개방돼 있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편집국 기자들이 얘기하는 충성서약서를 써야 개방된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긴 한다고 합니다만은 사측이 그 외 추가적인 무슨 제한이나 이런 건 없는지요?
네. 네.
혹시 또 뭐 편집국 기자들에 대한 대량 징계 이런 움직임은 없습니까?
일단 전화로 이 노조원뿐만 아니라 비노조원에서도 저희들과 함께하고 있는 분들을 막 회유를 하고 있고요.
예.
이제 극히 일부 계약 기자들한테 다음 계약일을 거론을 하면서 협박을 하는 그런 비열한 짓도 하고 있습니다. 예, 징계 같은 경우 보면 일단 이영승 국장은 지난주에 해고가 됐고요.
예. 예.
주말에 이제 그동안 사측의 부당 인사에 동조하지 않고 계속 데스크를 봐오신 네 분의 부국장과 이제 국장들을 자택 대기 발령을 냈습니다.
예.
네, 그 이영선 국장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 대기 발령 뒤에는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해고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예.
하지만 이제 저희가 흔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당연히 이거는 처음부터 저희가 검찰에 고발하는 그 순간부터 당연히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고요.
예.
이번 아마 저희들한테도 이 확약서에 서명을 하지 않고 계속 않았기 때문에 뭐 자기들은 뭐 징계를 하겠다라는 식의 징계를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모두 실제로는 그런 징계, 사규라는 것이 법 위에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징계를 한다고 해도 실제로 법적인 다툼을 거쳤을 때 전혀 받아들여질 수 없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저희가 잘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고 저희가 굉장히 단단하게 뭉쳐 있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최대 변수는 장재구 회장 거취인데요.
네.
이번 사태가 비대위가 장 회장을 배임 혐의로 검찰에 고발하면서 촉발됐는데요.
네. 네네.
서울지검 중앙지검이 본격 수사에 나섰다는 그 노조의 전언도 있습니다만은 수사 전망을 짧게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네. 수사 자체가 일찍 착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참고인 조사도 일찌감치 마쳤는데요.
예.
다른 사안에 비하면 굉장히 빨리 수사가 진행돼서 저희가 처음에 굉장히 빠르네라고 생각했을 정도였습니다. 근데 이제 회장 소환을 앞두고 지금 한 2월부터 계속 주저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그래서 언론 사주이고 이러다 보니까 검찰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는 거 아니겠느냐. 사안이 확실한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촉구도 하고 촉구 기자회견도 하고 했는데 이번 사태로 사실 회장이 자충수를 둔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 때문에 모든 국민이 한국일보 사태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요.
예. 그렇게 됐죠.
그리고 오히려 이슈가 되었고 정치권도 굉장히 지금 이런 거는 불법으로 직장 폐쇄까지 했는데 빨리 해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검찰도 어저께 잘 <laughs> 정상적으로 진행을 해야겠다 이렇게 내부적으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소문이 다 났죠. 예. 자, 끝으로
네.
사측도 칼을 뽑아든 이상 말씀하신 대로 이제 쉽게 물러설 수도 없고 또 서지도 않을 텐데요. 보기 나름으로는 장기전이 예상되는데 노조나 비대위는 향후 투쟁 방향을 어떻게 잡고 계신지 시간 관계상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오늘 오후에 출입 방해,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낼 계획이고요. 쟁의기간 아닌데 직장 폐쇄를 했기 때문에 받아질 것으로 일단 봅니다.
예.
그 경우에 이제 우리가 충분히 다시 출근할 수 있고 아이디도 돌려받을 수 있을 거고요. 사측이 너무나 많은 부당 노동 행위를 했기 때문에 결국은 저희가 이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최 부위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최진주 한국일보 비상대책위원회 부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